여보세요?
아, 사장님 잘 지내십니까? 저 훈태입니다.
네, 훈태님 반가워요. 잘 지내셨죠?
네, 덕분에 잘 지냈죠. 그런데 혹시 사장님 지금 뭐하고 계십니까?
아, 저요? 지금 모르는 사람한테 아는 사람 얘기해주고 있습니다.
아, 그렇습니까? 그런데 목소리가 조금 이상한 것 같은데. 혹시 당신 윤우지 아이가?
아니에요. 저 산이 맞아요.
아닌데, 윤우지 같은데.
저 산이라니까요.
무슨 산?
부산!
맛있겠다.
그래서 찾았습니다. 오늘은 이 섬마을훈태TV에서도 드디어 저기 고급 호텔, 이 힐튼 호텔 보이시죠? 이 힐튼 호텔과 관련된 곳에서 오랜만에 고급지게 코스 요리 먹을 겁니다. 아, 그런데 여러분 죄송한데 사실 저기서 먹을 건 아니고요. 오늘은 여기서 먹을 겁니다. 부산 기장군에 위치해 있는 5성급 호텔, 이 힐튼 호텔과 비교해봐도 꿀리지 않는 식당 지수농원이라는 곳입니다. 여러분, 오늘은 이 저렴한 가격으로 한 마리만 주문해도 무려 코스 요리 3가지가 나오는 여기 지수농원에서 열심히 한번 차려볼 예정입니다. 자, 그러면 오늘도 역시나 챙겨야겠죠. 이 돈이 없어서 특급 호텔은 가지 못하지만 특급 반스는 하나 챙겨야 하지 않겠습니까? 이 집에 누구나 하나씩 다 가지고 있는 특급 반스, 집에 누구나 하나씩 다 가지고 있는 특급 반스로 한 장 챙긴 준비된 사수는 바로 한번 들어가 봅시다. 실내입니다. 실내는 3층으로 되어 있는 식당이지만 2층에서만 식사할 수 있는 곳이고 오션뷰도 보이는 아주 경치 좋은 곳이었습니다. 메뉴판입니다. 메뉴는 이것저것 팔지만 보통 저거 숯불구이, 철판구이, 탕 3가지가 나오는 코스 요리를 제일 많이 먹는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A, B, C 3개 중에 고르면 되는데 저는 학교 다닐 때 A를 받아본 적이 없어서 기념으로 A 코스를 주문했습니다. 그리고 자리에 앉자마자 바로 내어주신 기본찬과 오리 숯불구이입니다. 크리스마스 전에 훈태TV 구독해 애인 생긴다. 와, 애인이랑 와도 좋을 만큼 풍경도 좋고 나오는 기본 반찬들도 아주 깔끔했네요. 일단 기본찬들 먼저 살펴보겠습니다. 기본찬입니다. 먼저 이 김치는 직접 만들어서 판매도 한다고 하시더라고요. 아주 맛나 보이는 김치, 물엿을 엄청나게 많이 넣고 볶은 땅콩이었는데 저 물엿 소스가 아주 끈적해서 당뇨도 안 좋을 것 같고 바닥에 흘리면 엄마한테도 많이 혼날 것 같더라고요. 아무튼 잡소리가 길었네요. 물엿 땅콩 볶음, 마늘, 쌈장, 소금, 역시나 마찬가지로 이 물엿 소스가 가득했던 진미채 볶음, 양파, 그리고 크기에 맞게 내어주신 고추, 상추 겉절이, 양파채, 구피디가 좋아하는 풀이 나왔고 오리 숯불구이는 소스 색깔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마늘 된장 양념에 절여져서 이렇게 내어졌습니다. 그리고 양은 어차피 한 마리로 세 가지 요리를 만들어야 하기에 한 반마리 정도 되는 느낌이었고요.
자, 그러면 올려서 구워보겠습니다. 와, 그래도 올리니까 두툼해서 그런지 양은 푸짐해 보이네요. 그리고 오리는 이 공장에서 발골하는 게 아닌 여기서 직접 발골한 느낌이었고요. 오리는 싱싱하게 아주 좋아 보였습니다. 자, 그러면 익을 동안 기본찬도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제가 먼저 선택한 반찬은 정말 궁금했던 이 땅콩입니다. 그리고 여러분, 알은 이 두 알 아니겠습니까? 짝수로 집어서 바로 바로 한입 먹어봤습니다. 맛은 역시 알은 두 알입니다. 이 보시는 것 그대로 끈적끈적하면서도 달달하면서도 고소한 게 자극적이긴 한데 맛은 좋았습니다. 이 진미채 볶음도 매콤하면서도 달달하면서도 역시나 자극적이었고요. 아, 물론 맛은 있었습니다. 그리고 어느덧 다 익어가고 있는 오리 숯불구이입니다. 맛있어 보이죠? 그렇게 다 익은 한 점 바로 바로 한입 먹어봤습니다. 맛은 일단 이 불맛이 제대로 느껴집니다. 그리고 달달하면서도 촉촉하게 고기 육질도 적당히 부드러우면서 쫄깃한 게 아주 좋았고요. 이 특별히 소스 없이 먹어도 좋았고 이렇게 양파 채워 먹으면 더욱더 잘 어울렸습니다. 그래서 기념으로 오늘도 역시나 한 잔 안 할 수가 없었고요. 좋았습니다. 아, 이 오리 숯불구이, 이 소스도 맛나고 고기도 신선하고 마늘과의 조화도 좋고 쌍추 겉절이와의 조화도 좋고 양념 참 맛나게 담은 이 김치와의 조화도 좋고 그냥 소금에만 찍어 먹어도 좋고 뭐 아무렇게나 먹어도 맛있네요. 이 소주랑도 잘 어울리고 첫 번째 요리는 대성공이었습니다. 그래서 또 한 잔, 또 한 잔 안 할 수가 없을 거예요. 이번엔 두 번째 코스 요리도 한번 조져보겠습니다. A 코스에 있는 두 번째 코스 요리 철판구이입니다. 예, 라고 하기엔 야채가 조금 많네요. 저 야채 별로 안 좋아하는데 그래도 위안은 이 버터가 있는 게 위안이긴 했네요. 그렇게 버터를 녹여 오리고기와 몸엔 좋지만 정신건강엔 좋지 않은 이 야채를 신나게 볶아 완성했습니다. 오리 철판구이입니다. 이 고소한 냄새를 풍기는 게 맛있게 생겼죠. 이 싫어하는 당근은 최대한 피해서 바로 바로 한점 집어 먹어봤습니다. 맛은 이 버터 향이 진하게 납니다. 버터링 먹고 싶다. 고소하기 생각보다 오리고기랑 버터가 잘 어우러지는 맛이었네요. 이 술안주로도 좋지만 담백하니 아이들이 먹어도 좋아할 것 같은 맛이었습니다. 그런데 혹시나 조금 자극적인 거 좋아하시는 분들은 C코스를 추천드릴게요. 이 C코스는 버터 대신 빨간 양념이 들어가서 빨갛게 양념을 볶아 나오거든요. 하지만 저처럼 매운 거 싫어하는 사람들은 그냥 이거 드시면 됩니다. 생각보다 고소하면서도 짭짤하니 맛있거든요. 술이랑도 역시나 잘 어울리고요. 아, 그리고 여러분, 제가 방금 이 매운 거 싫어한다고 말씀드렸었는데 그 이유는 이 매운 거 먹으면 땀이 나서 살이 빠질 수도 있기 때문입니다. 좋았습니다. 좋네요. 이번엔 부산에 온 기념으로 처갓집이 부산인 구피디 챙겨주는 시간 한번 가져보겠습니다. 구피디, 이 몸에 좋은 댕근은 네 거다.
건강 챙겨라. 좋았습니다. 맛있네요. 그리고 이 철판구이는 이렇게 어느 정도 먹고 사장님께 볶음밥 만들어 달라 말씀드리면 이 볶음밥도 만들어 주십니다. 저희는 볶음밥을 부탁드렸고 기다리는 동안 먼저 내어진 세 번째 코스요리 오리탕을 만날 수 있었습니다. 예, 이 오리탕은 발골된 오리에 이렇게 수제비가 같이 나왔고 오리탕은 양념이 되어 있는 오리탕이었습니다. 이 펄펄 끓는 게 지금 이 계절에 먹기 딱 좋아 보입니다. 그리고 건더기 뼈도 뭐 그렇게 앙상하진 않고 살도 조금 붙어 있네요. 그리고 다른 테이블에선 이 우동사리도 말아 먹고 하던데 저는 너무 탁한 국물은 싫어서 일단 이 수제비만 넣어 먹기로 했습니다. 그리고 이건 구피들을 위한 하트 수제비고요. 구피디 사랑하진 않지만 이거 니모라. 그렇게 수제비가 있길 기다리는데 드디어 나왔습니다. 오리탕 나오기 전 주문했던 오리탕이나 먹으면 아주 잘 어울릴 것 같은 철판 볶음밥입니다. 예, 아주 맛나게 볶아주셨더라고요. 김치와 안 넣어도 되는 각종 채소를 더 넣고 볶아주셨는데 아무튼 바로 바로 한입 먹어봤습니다. 맛은 역시 어딜 가든 이 디저트로 이 볶음밥은 먹어야 합니다. 오리기름과 버터의 고소함과 새콤한 김치 그리고 각종 채소의 조화에 살이 안 찔 수가 없는 맛이었네요. 이 반찬들과도 잘 어울리고 볶음밥은 필수일 것 같았습니다. 이번엔 이 국물도 다 끓은 것 같아서 이 국물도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진하고 얼큰하게 보이는 게 잘 끓은 것 같죠? 바로 바로 한입 먹어봤습니다. 맛은 이 생각보다 맵진 않고 닭도리탕 국물보단 묽은 맛인데 오리탕 특유의 그 개운한 맛이 살아있어서 이 국물도 나름 시원하니 괜찮았네요. 이 시원한 국물만으로도 소주 계속 조질 수 있을 것 같았습니다. 그리고 사실 오리탕 나오기 전에는 오리뼈만 넣어 나오는 탕이 아닐까 싶었는데 보시다시피 살도 제법 들었고 수제비 먹는 맛도 재밌고 당면 건져 먹는 맛도 재밌어서 이 마무리까지 완벽한 오리 코스 요리가 아니었나 생각되는 곳이었네요. 이 35,000원에 이렇게 먹을 수 있는 곳이 어디 있습니까? 있으면 제보 부탁드립니다. 그렇게 오늘도 깔끔하게 잘 먹은 하루였네요. 잘 먹었습니다. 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영상 재밌게 보셨으면 여러분 구독자 40만 명이 얼마 안 남았습니다. 우리의 우정을 위하여 구독, 구독 한번 부탁드리면서 저는 이만 인사드리겠습니다. 이 섬마을훈태 맛집 탐방은 앞으로도 계속됩니다. 감사합니다.